오늘 아트앤컬처에서는 오래된 도자기를 쓰리디로 직접 만드는 가상체험을 해보겠습니다. Learn More를 누르면 전사들이 그려진 그리스 도자기임을 알 수 있습니다. 먼저 화살표가 가리키는 방향으로 반죽을 눌러 도자기의 안쪽을 만듭니다. 두 번째는 바깥에서 도자기의 모양을 잡아줍니다. 오른쪽 원본을 보며 위와 아래의 모양을 하나하나 꼼꼼히 틀을 잡아봅니다. 흰 바탕을 누른 상태에서 원하는 방향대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손잡이는 시작되는 부분의 위치를 잡고 드래그하면서 이렇게 끝부분에서 놓아줍니다. 똑같은 손잡이를 만들면 대칭된 위치에 자동으로 만들어지면서 도자기 성형이 완성되었습니다. 지금부터는 왼쪽에서 컬러를 정하고 두꺼운 붓을 선택해 색을 칠해보겠습니다. 자동으로 물레가 돌아가 편하게 색칠할 수 있습니다. 손잡이는 하나, 하나 클릭만 해주면 됩니다. 가마에서 자동으로 도자기를 구워줍니다. 칠십육 퍼센트 비슷한 첫 작품이 완성되었고 두 개를 더 만들어 보겠습니다. 총 여섯 개까지 도전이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새로운 디지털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채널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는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